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 휴림로봇 정말 미쳐버린 상승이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제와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어제는 윗꼬리가 굉장히 좀 길게 달렸는데 오늘은 여러분들 무엇인가 확신을 하는 듯한 주가 상승이 지금 이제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굉장히 좀 고무적인 사실이 뭐냐면, 자, 집 나갔던 외국인들이 지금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오후 들어와서 이백만 주나 여러분들 순매수세로 현재 붙어주고 있어요. 현재 주가 상승은 또 한 번 우리 외국인들이 주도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선요, 우리 휴림로봇 아마 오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잘 들으세요. 제가 추가적으로 주가 상승이 가능한지 아니면 조정 나올 가능성이 높은지 먼저 그 포인트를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도와드릴 거고, 자, 두 번째가 만약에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고 하락이 나와준다면 우리가 어느 구간대를 공략을 해야 되는지 이런 공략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힘있게 좋아요 버튼, 힘이 나는 댓글들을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이었죠. 제롬 파월 의장, 연준 의장이 다시 한번 연설을 했습니다. 자, 이 연설 내용 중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게 추가적인 금리 인하 관련된 가능성이 있을지, 이 파월의 의도, 파월 의장의 어떤 어투로 이야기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시장은 현재 귀 기울이고 있었어요. 자, 근데 어때요? 구월 달에 우리가 금리 인하가 한번 됐었죠. 이때 당시에, 이때 당시에 이 파월 의장이 우리한테 힌트를 줬던 게 있었습니다. 미국의 경제 상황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다양한 보조 지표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자, 이번에 금리 인하 결정과 앞으로의 추가 금리 결정은 아무래도 고용 지표가 가장 중요할 것이다 라고 요렇게 이 고용 지표를 언급을 했었어요. 자, 근데 어제 새벽에 있었던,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 연설에서 뭐라 그랬냐면, 자, 지금 당장 셧다운 상태인 미국 정부 상태가 셧다운 이전의 경제 상황과 셧다운 이후의 경제 상황을 나눠봤을 때 지금의 경제도 탄탄하다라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했어요. 즉, 미국 경제는 아직까지 탄탄하다라는 것을 말을 하면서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그치만 노동시장은 굉장히 좀 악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키포인트죠. 이미 구월달 연설에서 우리한테 일 차적으로 고용지표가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힌트를 줬는데, 자, 이번에 여러분들 노동시장이 많이 좋지 못하다, 즉 고용지표가 좋지 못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시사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선요, 파월 의장이 대놓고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할게요, 이건 아니에요. 근데 구월달에 언급했었던 이 고용지표 관련된 내용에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현재 좋지 못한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현재 우리 시장은요, 추가적인 금리 인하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거의 뭐 확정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가 항상 금리가 낮아졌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가 바로 우리 로봇 관련된 산업이다라고 항상 영상마다 강조를 드렸습니다. 한 가지 더 있다면 바이오 관련된 산업도 여러분들 눈여겨보실 필요 있다. 이렇게 이 두 가지 정도를 꼽아드렸었죠. 자, 그리고 우리 지금 당장의 로봇을 또 우리가 어, 살펴봐야 할 중요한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로봇은 반도체랑도 엮여 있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에이아이와도 엮여 있습니다. 자, 요런 재료들도 지금 우리 로봇과 관련돼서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로봇은요, 단순히 금리 인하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온 것이 아니라 반도체와 에이아이와 엮여 있는 이 모멘텀을 가지고 엄청나게 폭등이 폭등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요, 휴림로봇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다면 오늘 진입하신 분들 혹은 이전부터 미리미리 진입을 하셨던 분들, 이렇게 뭐 다 각자 상황은 다를 수가 있겠지만 추가적인 시세는 계속해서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우리 여러분들 시세를 좀 충분히 기분 좋게 즐기시고요. 저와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우리 휴림로봇 팔고 나왔어요. 어제 우리 분봉 같은 경우에 같이 한번 좀 보셨을 때 강하게 상승 나왔다가 또 강하게 꺾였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일단 우리 대응하고 나옵시다라고 해서 일단 팔고 나왔습니다. 팔고 나왔고 다시 한번 명확한 매수 타점 나온다면 여러분들 잡아드리기로 했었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 기회 주지 않고 강하게 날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저희는 아쉽지 않습니다. 우리 휴림로봇 어디서 매매를 시작했냐면 여기에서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매수로 들어갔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딱 팔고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제가 최근에 저점 잡아드렸고 어제 우리 딱 팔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해도 지금 현재 수익률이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이미 우리 여러분들한테 관련된 타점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리면서 많은 돈을 버실 수 있는 기회들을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종목은요? 아, 뭐 물론 있죠, 여러분들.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고 우리가 로봇 관련된 테마를 계속해서 집중하자라고 제가 여러분께 강조를 드렸던 게 이렇게 매매일지로 전부 다 나오죠. 자, 하이진 알엠입니다. 자, 여기서 진입해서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해서 얘도 오늘 팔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 클로봇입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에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 여기서 진입하고 얘도 어제 팔고 나왔어요. 자, 엉덩이가 무거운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 가장 최근에도 진입했다가 어제자에서 팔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딱 저점 잡고 고점에서 한 번만 팔아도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들은요, 이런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로보티즈 가지고 여러분들 거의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봤죠. 다음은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우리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죠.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아직 보유 중입니다.
한라캐스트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진입해서 지금 현재 보유 중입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주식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명확한 지금 우리 시장을 주도를 해주고 있는 주도 섹터 중에서도 수급을 강하게 받쳐주는 대장 종목들만 골라서 여러분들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죠. 때문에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요, 영상에 구독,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둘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신 모든 분들한테 제가 진입하는 종목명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이렇게 문자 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구독자 그룹에 저장을 도와드려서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리딩을 해드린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단순히 제 타점을 공유를 드린다라는 것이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쫓아 하셔도 뭐 상관없고요. 아니면 그냥 단순한 투자 참고 용도로만 받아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도 저는 채널을 성장시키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있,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조그만 일조만 해주신다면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타점들 공유를 도와드리는 것일 뿐 리딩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따라하실 필요 없고요. 언제든 매수가 됐든 매도가 됐든 이것은 우리 여러분들의 자유라는 점 여러분들 무조건 쫓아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저는 직업 자체가 전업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죠. 주식 유튜버이기 때문에 차트를 하루 종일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게 저의 일이거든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생업에 종사를 하고 계시다 보면은 모니터링이 불가능하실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놓치시는 타점들이 있을까봐 실시간 대응이 필요할 땐 대응해 나가자라는 취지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요, 영상 시청하면서 이렇게 핸드폰 번호 입력하는 게 매우 좀 귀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 고정 댓글 제가 하나 달아놨습니다. 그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된 메시지 창이 나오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고, 여기다가 구독 그리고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딱 삼 초면 문자 발송 가능하십니다. 때문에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이 고정 댓글 링크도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가 십이만 육천 명 정도가 좀 되고 있는데 주식 유튜버 치고는 여러분들 그래도 큰 편입니다. 그래서 종종 가다가 구독자 수가 상당히 많은 편인데 어떻게 일괄적으로 이 많은 사람들한테 문자를 줄 수 있어요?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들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한번 해드릴 겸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지 같이 한번 좀 간단하게 보고 오도록 할게요. 혹시나 문자 보내셨는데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힘이 나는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번호 입력이 귀찮으시거나 아니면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계시면요, 영상 하단부에 여러분들 이렇게 설명란 보시면 더보기 누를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 자, 보셨을 때 이 아래쪽 내용에 문자 상담 링크 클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파란 색깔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모바일에서 자동적으로 제 번호가 입력된 이런 문자 메시지 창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자 메시지 딱 보시면 제가 이렇게 문의 내용은 미리 적어놨습니다. 문의 내용 땡땡 미리 적어놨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종목과 관련된 타점이 필요하시다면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저는 세력들의 신호 검색식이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신호라고 우리 여러분들의 각각의 니즈에 맞는 문의 내용을 자유롭게 남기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